판넬이란 무엇일까요? 판넬은 금속판 두 개 사이에 단열재가 샌드위치식으로 끼워진 건축자재입니다. 판넬은 주로 건물의 벽이나 지붕에 사용되며 빠른 설치와 구조적 안정성, 그리고 경제성 등으로 인해 널리 사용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샌드위치 판넬과 징크 판넬을 사용하여 진행 중인 공사 현장을 여러분에게 소개하려 합니다. 오늘 소개할 이 공사 현장은 경기도 양평에 위치하며 건축 면적은 마흔세 평입니다. 현재 H빔 철골 공사가 완료되어 판넬 시공을 단 하루 만에 성공적으로 마무리한 상태인데요. 지금부터 판넬 시공 과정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H빔 골조 공사가 완료되면 판넬을 사용하여 건물의 외벽을 마감하게 됩니다. 먼저 판넬은 공장에서 주문 제작 후 현장으로 배송됩니다. 크레인을 이용하여 판넬을 운반하며 도착한 판넬과 관련 부속품이 정확히 배송되었는지 재확인합니다. 시공 전 판넬의 설치 위치, 시공 점검 사항, 그리고 도면을 철저히 확인한 후 공사를 진행하게 됩니다. 크레인과 스카이차를 이용하여 벽면부터 우선적으로 공사를 시작합니다. 판넬은 벽면에 최대한 밀착시킨 뒤 볼트로 철골에 체결하여 고정합니다. 판넬 중심부부터 볼트를 체결하며 완벽한 기밀을 확보하기 위해 세심하게 작업합니다. 이어서 다음 판넬이 부착될 이음새에 우레탄 폼을 아낌없이 쏩니다. 판넬 작업 시 여러 파트로 나눠 작업을 진행하게 되는데, 주요한 팀은 크기에 맞게 판넬을 절단 및 전달하는 팀과 판넬을 조립하는 팀으로 구성됩니다. 이러한 구성 덕분에 작업이 수월하고 빈틈없이 진행될 수 있습니다. 판넬을 사용하여 건물을 건축하는데 공사기간이 얼마나 필요할까요? 건축 면적이 백 평 미만인 경우 일반적으로 평균 하루에서 이틀 내에 공사를 완료할 수 있습니다. 본 현장의 경우 건축 면적은 마흔세 평으로 단 하루 만에 판넬 시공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판넬 건축의 큰 장점 중 하나는 짧은 시공기간입니다. 인건비는 공사 비용 중 상당한 부분을 차지하므로 시공기간의 단축은 인건비 절감을 통해 전체적인 건축 비용을 줄일 수 있어 매우 유효합니다. 현재 현장에서 사용되는 판넬은 이피에스 판넬입니다. 판넬은 단열재의 종류에 따라 대표적으로 이피에스 판넬, 그라스울 판넬, 우레탄 판넬 중에서 선택하여 공사를 진행하게 되는데, 이 중에서 가장 합리적인 판넬은 이피에스 판넬입니다. 이피에스 판넬은 다른 판넬들과 비교시 비용이 저렴하며 시공성이 매우 우수합니다. 대략 비교해보면 우레탄 판넬은 이피에스 판넬의 대략 두 배의 비용이 더 들며 그라스울 판넬 또한 이피에스 판넬보다 약 오십 퍼센트 비싼 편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이피에스 판넬이 많이 선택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개정된 건축법으로 인해 일부 판넬 생산업체들이 시험 성적서에 부합되지 않아 판넬 자재를 생산할 수 없게 되어 판넬의 수요는 증가하는 반면 공급은 줄어들어 공사 일정이 지연되거나 중단되는 경우가 빈번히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보람공사는 이러한 상황에 미리 대비하여 시험 성적서에 부합하는 이피에스 판넬을 미리 확보하여 고객님께 문제없이 판넬 시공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개정된 건축법으로 이피에스 판넬을 사용할 수 없다는 소식에 공사를 미루거나 포기하신 분들이 많아 이에 대해 저는 안타까움을 느끼고 있었는데요. 그런 분들을 위해 보람공사가 협력하고 있는 신뢰할 수 있는 판넬 생산회사 영일종합 판넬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이천이 년에 개업한 이 회사는 높은 품질의 판넬을 제공하며 주문 후 신속한 배송이 가능합니다. 보람공사의 유튜브 영상 보고 연락했다 하면 저렴한 가격으로 신속하게 제공해드린다고 하니 판넬 때문에 공사를 망설이셨거나 고민하시는 분은 문의해보시면 좋을 듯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영상 설명란에 기재되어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건물의 정면과 좌측면은 샌드위치판넬, 후면과 우측면은 징크판넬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요. 왜 한 가지 판넬만 사용하지 않고 샌드위치판넬과 징크판넬 두 가지를 병행하여 사용하였을까요? 이것은 건물의 외관 디자인과 건축 비용을 고려한 합리적인 결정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사람의 시선에서 멀리 떨어진 건물의 후면과 우측면을 제외한 정면과 좌측면에는 벽돌 조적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그렇기에 벽돌이 들어갈 면에는 샌드위치 판넬이 적용된 것이지요. 건물을 전체적으로 벽돌로 마감하면 건물의 완성도는 높아지겠지만 비용이 상당히 많이 들 것입니다. 따라서 주로 사람들이 이용하는 경로를 중심으로 벽돌 조적 공사를 진행할 계획이고, 사람의 시선에서 멀리 떨어진 후면과 우측면에는 모던한 징크 판넬을 사용하여 깔끔하게 마감하는 방식을 택하였습니다. 징크 판넬로 외벽을 전체 마감하는 것은 기능적으로는 충분할지라도 미적인 측면에서는 상대적으로 단조로울 수 있습니다. 투자 목적으로 건물을 건축하여 매매하거나 임대할 경우 세련된 외관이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벽돌 마감으로 밋밋한 판넬을 숨기고 세련되면서도 견고한 외관을 제공합니다. 판넬 건축의 핵심은 최소한의 비용으로 최대한의 가치를 창출하는 것입니다. 대부분 건축주가 건축 비용을 주요 고려사항으로 두고 있기에 저는 탁월한 결과물을 제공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람공사는 대부분의 건축 프로젝트를 이러한 방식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만약 벽돌 마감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다양한 다른 마감재로 계획을 세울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다양한 옵션을 충분히 고려하여 건물의 디자인과 기능이 조화롭게 결합될 수 있는 방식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벽면 공사가 마무리되면 이어서 지붕 공사를 시작합니다. 지붕 공사 또한 징크 판넬을 사용하여 마감하였는데요. 징크 판넬은 아연으로 제작된 판넬이며 주로 건물의 외벽이나 지붕에 적용됩니다. 이 판넬은 내식성이 뛰어나며 강한 날씨에도 잘 견디기 때문에 장시간에 걸쳐 그 품질과 외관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지붕이나 외벽에 주로 사용되곤 합니다. 징크 판넬은 그 자체로도 모던하고 현대적인 외관을 자아냅니다. 또한 시간이 흐르면 자연스레 산화되어 독특한 텍스처와 색상을 형성하게 되는 것이지요. 판넬을 사용하여 건축하면 여러가지 장점이 있습니다. 우선 판넬은 사전에 공장에서 제작되므로 정확한 일정에 따라 배송받아 현장에서 신속하게 설치할 수 있어 공사기간을 상당히 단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종류, 색상, 디자인의 판넬이 있어 프로젝트의 필요에 따라 유연하게 선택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판넬은 유지보수가 간편하며 내구성이 우수해 장기간에 걸쳐 안정적입니다. 이는 기능성과 미적 외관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소재로서 계속해서 건축 디자인 분야에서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그리고 건물의 외부뿐만 아니라 내부 디자인에서도 창의적으로 활용될 수 있어 특별한 분위기를 창출할 수 있습니다. 또한 판넬은 기존 건물의 복원이나 여러 건축 현장에서 이상적인 솔루션을 제시합니다. 특히 징크 판넬을 사용하면 모던한 조화와 현대적인 느낌을 공간에 추가할 수 있습니다. 판넬은 다양한 모양과 크기로 제공되기 때문에 이를 효과적으로 활용하여 건물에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판넬은 설치 후에도 오랜 시간 동안 그 품질과 미적 외관을 유지합니다. 판넬의 우수한 내구성과 디자인적 요소가 공간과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어 기존 건물이 새로운 삶의 공간으로 변모하는 모습을 관람할 수 있게 됩니다. 판넬은 다수의 장점이 있지만 그와 동시에 열전도성이 저하되는 단점도 존재합니다. 판넬의 단열 처리가 적절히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 건물 내부의 온도를 유지하는 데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본 현장에서도 단열과 기밀이 빈틈없이 이루어지고 있음을 확인하였습니다. 그리고 판넬의 단열 성능은 두께에 따라 달라지므로 특히 추운 지역이나 높은 열을 필요로 하는 건물에서는 두꺼운 판넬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판넬의 손상 발생 시에는 특정 부분만 수리하는 것이 어렵기 때문에 필요에 따라 판넬 앞면 전체를 교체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교체는 드물게 발생하지만 비용이 발생하며 교체 작업이 복잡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다른 건축 재료에 비하여 화재에 상대적으로 취약합니다. 따라서 판넬을 선택할 땐 프로젝트의 특정 요구사항과 이러한 단점들을 신중히 고려하여 결정해야 합니다. 왜 사람들은 다양한 건축자재 중 판넬을 선택하여 건축하는 걸까요?
이유는 단순합니다. 판넬은 경제적이고 공사기간을 크게 줄여줍니다. 또한 다양한 종류와 디자인의 판넬이 제공되므로 건축물의 외관과 실내 디자인의 다양성을 부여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러나 판넬이 만능이라는 것은 아닙니다. 모든 건축 자재는 각각 장점과 단점이 존재하고 가장 중요한 것은 이러한 특징들을 충분히 이해하고 단점을 최소화하여 높은 수준의 완성도를 달성하는 것입니다. 모든 건축 프로젝트에 판넬이 적합한 것이 아니며 건축물의 종류, 위치, 예산 등 다양한 요소를 고려하여 최적의 건축 방법을 선택해야 합니다. 여러 요소를 주의 깊게 검토하여 판넬이 해당 프로젝트에 적절한 선택인지를 결정하고 그 기반 위에서 세심하게 시공을 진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판넬 공사를 진행할 때는 기상 조건을 반드시 고려해야 합니다. 비나 바람과 같은 불량한 날씨는 설치 작업에 장애를 일으킬 수 있고 판넬에 손상을 입힐 수도 있습니다. 또한 판넬 시공이 완료된 후에는 정기적인 검사와 유지보수가 필수적입니다. 이를 통해 판넬의 수명을 늘리고 만약에 문제 발생 시 즉각적으로 대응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주의사항들을 준수함으로써 판넬 공사는 더욱 안전하고 효율적으로 수행될 수 있게 됩니다. 이것으로 영상 마치며 다음 영상에서는 벽돌 조적 공사와 실내 인테리어에 대한 내용을 담아 찾아뵙겠습니다. 판넬 건축은 현대 건축 분야에서 지속적으로 주목받고 있는 방법입니다. 판넬은 여러 장점을 갖고 있어 특히 상업적이나 주거 공간에 아주 적합합니다. 판넬의 중요성과 유용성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보며 건축을 계획하실 때 판넬 건축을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보람공사는 고객님들의 불안감을 해소하고 지속적인 신뢰를 쌓기 위해 건축의 모든 시공 과정들을 철저하게 문서화하고 영상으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고객님은 작업의 진행 상황을 확인하실 수 있으며 완벽한 마감과 세심한 디테일까지도 실시간으로 점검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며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빠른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